다음 이 차 방정식에 적어도 하나의 음의 실근을 가질 조건에 대해서 수학 문제에서는 이 적어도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는데요. 이 적어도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하면 모두 양의 실근인 경우가 되겠죠. 여기서 적어도 하나의 음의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중에 하나가 음 또는 둘 다 음, 음의 실근을 가져도 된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이 반대는 모두 양의 실근을 가질 경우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왜 반대로 하냐? 거짓의 범위에 해당되는 해를 전체에서 덜어내면 그것이 바로 적어도 하나의 음의 실근을 가질 조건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는 지금과 같은 패턴으로 문제를 풀어야 가장 간결하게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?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겠죠. 두 근이 다 모두 양의 실근이니까 어, 판별식 D가 영 이상이 돼야 되고, 두 근의 합도 영보다 커야 되고, 두 근의 곱도 영보다 커야 합니다. 그래서 판별식 D는 제곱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어, 영보다 크겠죠. 완전 제곱식은 영 이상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를 더하면 영보다 같거나 작을 수는 없어요. 자, 두 근의 합은 어, 마이너스 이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k는 어, 음수가 되어야 되고, 곱도 마찬가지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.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다. 그러면 이것의 반대는 뭐가 될까요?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같거나 크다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 해법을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이때도 어, 적어도 하나의 음의 실근이 나타나려면 어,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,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, 즉 하나는 음수, 하나는 양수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른 한 근이 영일 때, 즉 음근과 영일 때를 말하는 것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따로따로 우리가 구해서 더해줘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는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경우와 마찬가지로 판별식 D가 영 이상이 돼야 되고, 두 근의 합이 어, 마이너스 이 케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K는 양수가 돼야 되겠죠. 자, 두 근의 곱은 어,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양수가 되니까 영보다 크고, 크가 되겠고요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고 K는 영보다 크다면 일식과 이식은 겹치는 영역이 없어요. 연립했을 때 어, 겹치는 영역이 없기 때문에 해가 없게 되죠.
자, 두 번째 조건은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는 두 근의 곱만 영보다 작으면 돼요. 자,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크다. 자, 다른 한 근이 영일 때는 두 근의 곱이 영이 되겠죠. 그래서 어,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. 그래서 이 모든 세 개의 조건을 모두 합하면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이상이 되고, 이것이 바로 어, 적어도 하나가 음의 실근을 갖는 어, k 값의 범위가 되겠습니다.